한화 이글스가 이십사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 피오 오전 삼 선승제 오 차전에서 삼성
후에 중심 타선까지 폭발하며 예상 밖의 완승을 거뒀는데요. 김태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더 이상 뒤가 없는 마지막 승부에서 한화 타선은 초반부터 힘을 냈습니다.
라이온즈를 십일 대 이로 완파하고 시리즈 전적 삼 승 이 패로 한국 시리즈 케이에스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.
일 회 노시환이 삼성 최원태를 상대로 적시타를 터뜨려 선취점을 뽑아냈고 채은성이 희생플라이로 추가점을 보탰습니다.
이는 이천육 년 이후 십구 년 만에 케이에스 진출이자 천구백구십구 년 우승 이후 이십육 년 만에 두 번째 우승 도전입니다.
삼성도 이 회 스트라이크 낫아웃 상황에서 이재현이 재치있는 홈슬라이딩으로 한 점을 따라붙었지만 한화는 삼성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.
투수진 활약. 선발 폰세 김경문 감독의 예고대로 에이스 선발 코디 폰세는 오 이닝 동안 일 실점 비자책하며 삼성 타선을 압도했습니다.
삼 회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터진 채은성의 이 루타 때 이 루 송구가 빗나간 사이 일 루 주자 노시환까지 홈을 파고들어 두 점을 더 달아났고 뒤이어 삼성 유격수 이재현의 송구 실책까지 나오면서 오 대 일로 점수차를 더 벌렸습니다.
최고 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직구와 주무기 퀵체인지업을 앞세워 구탈삼진을 기록하는 역투를 펼쳤고 경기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. 특히 오 회에는 오십 홈런 타자인 르윈 디아즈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포효했습니다.
그리고 오 회 말 주장 채은성이 이 타점 적시타로 사실상 쐐기를 박으면서 주황색으로 물든 한화 관중석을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.
구원 와이스 육 회부터 등판한 외국인 투수 와이스는 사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 일 자책 사 탈 삼진으로 남은 이닝을 책임지며 불펜 소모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.
일 차전에서 난타를 당했던 선발 폰세도 빛나는 투구를 펼쳤습니다. 삼 회 디아즈의 타구에 왼쪽 가슴을 맞는 위기도 있었지만 오 이닝 동안 탈삼진 아홉 개를 잡고 일 실점으로 막아낸 뒤 크게 포효했습니다.
시리즈 엠브이피 피오 일 삼 차전에서 일 승 일 홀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투수 문동주가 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.
한화는 예고했던 대로 이선발 와이스를 구원투수로 투입해 남은 사 이닝을 막아내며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.
타선 폭발. 한화는 일 회 말 손아섭과 리베라토의 출루 후 노시환의 선취, 적시타 채은성의 희생플라이로 이 대 영 리드를 잡았습니다.
여러분 기분 좋으시죠? 저도 기분 좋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고 가장 큰 거 남았으니까 끝까지 갑시다 우리!
승부는 삼 회 말에 갈렸습니다. 문현빈의 이 루타와 노시환의 안타로 찬스를 잡은 한화는 채은성의 타구 때 삼성 수비 실책이 겹치며 주자 두 명이 홈을 밟았고 김태연의 땅볼 때도 일루수 실책으로 추가점을 얻어 오 대 일로
한화는 하루 휴식을 취한 뒤 모레부터 정규시즌 일 위 팀 엘지와 우승을 다툽니다. 엠비씨
후에 중심 타선까지 폭발하며 예상 밖의 완승을 거뒀는데요.
달아났습니다. 오 회 말에는 문현빈 마이너스 노시환 마이너스 채은성으로 이어진 클린업 트리오가 모두 적시타를
김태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더 이상 뒤가 없는 마지막 승부에서 한화 타선은 초반부터 힘을 냈습니다.
터뜨리며 이 점을 더 추가했습니다. 팔 회 말에는 문현빈이 쐐기 이 점 홈런을 터뜨렸고 노시환과 채은성의 연속 안타로 최종 십일 대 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.
일 회 노시환이 삼성 최원태를 상대로 적시타를 터뜨려 선취점을 뽑아냈고 채은성이 희생플라이로 추가점을 보탰습니다.
클린업 트리오 맹활약. 문현빈 삼 안타 일 홈런 삼 타점, 노시환 사 안타 일 타점, 채은성 삼 안타 오 타점 이, 십이 타수 십 안타 구 타점을 합작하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
삼성도 이 회 스트라이크 낫아웃 상황에서 이재현이 재치있는 홈슬라이딩으로 한 점을 따라붙었지만 한화는 삼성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삼 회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터진 채은성의 이 루타 때 이 루 송구가 빗나간 사이 일 루 주자 노시환까지 홈을 파고들어 두 점을 더 달아났고 뒤이어 삼성 유격수 이재현의 송구 실책까지 나오면서 오 대 일로 점수차를 더 벌렸습니다.
경기 결과 및 케이에스 전망. 삼성은 선발 최원태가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 삼 자책으로 무너졌고 세 차례 수비 실책과 불펜 총력전에도 한화 타선을 막지 못하며 이 년 연속 케이에스 진출에 실패했습니다. 한화의 김경문 감독은 선수 생활을 통틀어 첫 케이에스 우승에 도전합니다.
그리고 오 회 말 주장 채은성이 이 타점 적시타로 사실상 쐐기를 박으면서 주황색으로 물든